아, 뭐 나오고 그래 왜? 어? 야, 얘 걔 아니야? 모래폭풍? 얘가 바네사인가? 게이득이다 이거는. 그죠? 이건 게이득 아니야? 기대도 안 했는데. 어, 또, 너, 아, 깜짝이야, 씨. 야, 바네사 이러면 나 2초인가? 2초다, 바네사. 바네사가 우연찮게 2초가 됐네. 내가 안 그래도 지금 바네사 군강해주려고. 별다른 건 없네. 의도치 않게 바네사가 2초가 됐네. 뭐, 너무 많이 만들었네. 아, 검연기는 없다. 까비. 바네사 군강 해줘야지. 왜 하필 다 희귀로 나왔냐?
모든 걸 삼키 내가 이 사막의 등대가 되어
유신이도 해줘야 되는데 얘가 <clears throat> 결투장 하는데 얘 육성 필요하겠지? 그래, 캐면 되는 거야. 올리고 생각하자. 빨간 가면이 머지 않았거든?
사막의 폭풍.
야, 바네사, <laughs> 야, 바네사 나쁘지 않은데? 석화에 막, 어? 얘 한 방에 보내야 된다. 잠깐만, 이거, 아, 턴 넘어갔다. 졌다. 오케이, 10판만 더 해봐. 아, 5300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네. 아, 그냥 유신한테 꽁 많이 붙어있는 거 그냥 대충 끼워줄까? 강화하는데 오버하지 말고. 요런 거 대충 끼워주면 되지 뭐. 이게 얘까지 군강해주자. 그러면 선턴 좀 가져오지 않을까? 지금 우리 서버는 내가 봤을 때는 먼저 때린 놈이 무조건 이기는 것 같고. 됐고, 합성. 어, 야, 뭔가 뜰 것 같은데? 라고 할 뻔.
잘못된 카드.
<clears throat> 라고 할 뻔. 유신이 군강해주고.
번개여, 창에 깃들라.
굳이 해줄 필요 없었구나.
뇌운의 늑대들이 소란스럽.
8짜리. 여기다. 그리고 여기도 속공. 8짜리. 그치. 됐어. 이러면 좀 선빵 좀 잡지 않을까? 233. 이렇게 2연승. 좋아. 10섭. 아, 첼컷이 6100점이에요?
시시해.
나 같은 애들은 약간 마스터 가면 다행이네. 오케이, 이것도 선빵.
이 서버는 6350점이요?
열려라 부활의 문.
뭔가 꿀 빠른 것 같아서 뭔가 죄송스럽기도 하네요. 야, 이거 방덱인가 이거는? 이건 방덱이네 형들? 방덱이 즉사덱이네. 아, 연이 간다. 그쵸, 이제 당분간은 돈 쓸 데 없지 않을까? 야, 이거 빨간 테두리도 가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이겼어. 속공이 답이었구만. 야, 이거 스킬 안 쓰냐 얘? 아, 잠깐만. 어씨, 지는 줄 알았네.
좀 더 정진하거라.
아, 맞아. 월요일 보상이지. 태호만 안 잠 안 들면 돼. 그치? 태호만 살아있으면 되지. 연희가 광역기로 벗겨주고 그 다음에 태호로 딱딱하고 불사 터트리면 이제 상대 버프. 아, 죽었어. 아, 이걸 왜 써? 아, 이거 잘하면 진다. 아, 다행이다. 씨, 조질 뻔했네. 잠깐만, 이거 5500점 된 거 아니야? 라스트 한 판. 그니까 내가 먼저 죽여야 되는데. 이 운빨 존망 게임이야 이거. 오케이, 상대 불사 터졌고. 받을 수 있어요. 지금 5500점 찍으면 10등일걸? 자, 우선 빨간 테두리 달성. 빨간 가면. 자, 그 다음 몇 등이야? 챌린저 16등. 야, 6000점은 힘들게. 오, 야, 할만한 거 아니야? 6000점? 이 사람들 다 판수로 민 거 같은데? 아, 이제 속공이 좀 딸린다잉? 바로, 오, 야, 다 잔다. 그래, 자빨 자라. 어? 다 자라. 이 사람은 연희 2초, 태호 2초로 여기까지 왔네. 잠깐만. 아, 부활이야. 다행이야.
손가락 하나면 충분해.
부활이야. 이건 이겼지. 무조건 이겼지. 이 불사, 나 이제 불사고. 됐고. 톡. 그렇지. 어우, 지는 줄. 좋습니다. 5595. 5800점 무조건 갈 것 같아.
시야, 너의 죽음이
상대 태호 상대 태호 부활 반지였어. 아, 태호가 써야 되는데. 델로아, 너는 잘했다. 상대 태호 불사 터트렸고.
나 터졌고. 내가 위스킬 먼저 쓴다면? 그렇지. 한 번에 터트려. 아, 오, 야, 이거 봐. 사실 요번 판은 속공이 딸려고 질 줄 알았거든? 이걸 이기네? 이게 만져봐야 보이네, 확실히. 겉!
너희의 시간은 끝났어.
좋습니다. 무조건 선빵이네. 야, 태호 잔다, 태호 잔다. 아, 이거 즉사덱이랑 이것 좀 짬뽕이네. 곧 5800점. 단 한 걸음. 게임에 대한 지식이 쌓이고 뭔지 아니까 이제 보인다. 이제 뭐가 뭔지 보여. 아, 변수는 없어. 변수 따윈 존재하지 않는다. 자, 우선 5800점. 이름 뭐야? 등급이? 레전드. 단 185점 남았습니다. 10연승만 하면 돼. 10연승 할 거니 딱 3개만 더 사. 딱 10판. 좋아요. 어? 이제 슬슬 뺏기는데? 어, 괜찮아. 야, 우리 메인 빼고는 다 감전 안 걸렸다. 다 걸렸는데 메인들만 안 걸렸어. 게이득. 이러면 이겼지. 6000점 찍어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, 형들? 위에 거 써야 된다. 까불지 마. 아, 변수 발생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두 판 더 해야 되잖아. 오, 살아남았어. 버프 다른 거 버프해줘서. 됐어. 다시 5800점 복귀.
너희의 시간은 끝났어.
6000점 찍으면 우리 그거야. 형들 10등 무조건 되지. <laughs> 호호. 아, 6000점에 1등 해야 되는 거야 이거? 챔피언은? 1등은 못할 것 같은데? 지금 이미 거의 10등일걸? 어, 야, 돈 뺏겼다. 졌네? 아, 잔다 또. 까비. 우선 6000점 찍어보자. 저 트로피 등급 달성하면은 주는 걸 수도 있잖아. 변수 발생. 태호 잠듦. 변수 발생.
그렇지. 이러면 역전 가능. 얘 불사가 안 터졌네. 오케이, 터트림. 아, 내가 불사가 터졌구나. 아니야, 이거 이길 수 있는데? 아, 상대가 썼네. 아, 상대가 미스킬을 써야 되는데. 야, 이렇게 좋은 게 있었네. 딜은 좀 빠지긴 해도. 결장용. 아, 속공이 붙었어야 되는데.
어리석구나.
저 팔이 엄청 소중하게 느껴진다.
지금 날 깨운 거야?
이거 끼면 되겠네. 이러면 좀 선던 좀 잡겠지. 전부 다 이제 테오 연희 덱 쓰시는 것 같은데? 거의 다? 연희 나오고 나서? 6,000년. 야, 하나만 사면 돼. 주차에. 하나만 사면 된다. 그렇지. 됐어, 왔어. 어, 잠깐만, 뭐 이거. 덱이 생긴 게 좀 이상한데? 즉사방덱 만난 것 같은데? 형들이 방덱 얘기해서 방덱 만나버렸는데요? 즉사는 아닌데 방덱이다. 아, 이것도 이 화염딜로, 화상딜로 녹이는 그런 덱이야? 아, 이게 결장 1등 덱? 우와. 감전. 제이브 방덱? 얘가 제이브구나. 화상 바르는 애가. 우리 상대 한 마리 빼고 다 감전. 우리도 뭐가 안 남았네? 우리도 뭐 없다. 야, 이거 졌는데? 어마무시한 덱을 만났네요. 괜찮아. 두 판 하면 되지. 두 개 사. 아니야, 아무도 안 잠들었어. 태호 잠들었어. 이러면 이겼어. 이러면 이겼다. 석화만 안 걸리면 됐어, 됐어. 이겼다, 이겼다. 역전이 됐네. 어, 잠깐만, 왜 태호 스킬 안 쓰냐? 아, 쿨 타임 그거구나. 오케이, 이겼다. 잘 들어갔다. 디버프. 단 한 걸음. 5990. 부활. 아, 졌네. 하나도 못 뽑혔잖아. 그지? 아, 진짜 고지가 코앞인데 위스키에 빠지면 무조건 이긴다. 아, 까비.
이겼네. 끝났네. 아, 야, 이제 바로 누르지 마. 진짜 한 걸음. 5점. 좋았어. 야, 태호, 상대 태호 잔다. 야, 잘 자라. 푹 자라, 그냥. 일어나지 마라. 좋아. 어, 불사 안 터짐.
지금 날 깨운 거야?
변수 발생. 야, 연희야, 태호 때려. 어? 오려이 좋아. 태호의 한숨 자. 아, 일어났네. 됐다, 됐다. 위스키에 빠졌으면 이겼지. 무조건 이겼지. 무조건 이겼지, 이거는. 어? 질 수가 없다. 드디어 6,000점이다. 아, 근데 이거 테두리 받았으면 좋겠다. 테두리 보상 없나요? 6,000점 찍었는데. 점검 끝나면 주려나? 안 주나? 이건 안 줘요? <laughs> 승률 52%. 진짜 판수로 밀었다. <laughs> 어? 아, 6,000점 달성하면서 1등을 해야 되는구나. 500점 더 올리려면 말도 안 될 것 같은데? 못할 것 같은데? 아, 이거 갖고 싶다.